전라북도가 2012 세계 성과관리대회에서 올해 최고의 성과를 낸 기관에게 수여하는 세계 BSC 명예의 전당을 수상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세계 BSC 명예의 전당 수상으로 공직사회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제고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미술거장전이 지난 19일 개막 이후 3일 동안 6천여 명이 전북 도립미술관을 찾는 등 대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중국에 진출했던 유통기업들의 유치에 성공한 전라북도에 오는 2016년까지 7천여 명에 달하는 고용 창출이 예상됩니다. 전라북도가 올해 태풍으로 백수 피해를 입은 벼를 전량 수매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착한 가게의 가격 수준과 서비스 제공 등 질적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도내 연구기관으로 옮겨오는 타 지역의 연구원에 대한 지원이 확대됩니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도정 주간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미국 보스턴에서 열린 2012 세계 성과관리 대회에서 최고의 기관에게 수여하는 세계 BSC 명예의 전당을 수상했습니다. BSC 명예의 전당은 지난 2000년부터 전 세계 정부 기관과 민간기업 등을 대상으로 매년 최고의 성과 관리와 획기적 성과를 창출한 기관에 시상하는 권위적인 상입니다. 올해는 세계 37개국에서 300여 개 이상 기관이 지원했고 전라북도는 최종 12개 수상 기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세계 BSC 명예전당 수상으로 전라북도는 공공기관임에도 성과 관리를 성공적으로 운영해 공직사회 투명성과 효율성을 제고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민선 4기 김완주 도지사 취임 후 도민을 직접 성과평가에 참여시키는 방식의 성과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고 정책 고객의 도정 현안 인지 여부와 사업별 만족도 조사를 평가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BSC 성과관리 도입 후 국정 시책 합동평가에서 2007년과 2008년 도단위 1위, 2010년 전국 1위 등의 성과로 41억 원의 재정 인센티브를 받는 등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계 미술 거장전이 지난 19일 개막 이후 3일 동안 6천여 명이 전북 도립미술관을 찾는 등 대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세계미술거장전은 총 1,000억 원대에 이르는 초대형 전시회로 피카소와 샤갈, 앤디 워홀까지 거장의 작품 130여 점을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나의 샤갈, 당신의 피카소란 제목의 이 전시회는 내년 2월 17일까지 이어집니다. 중국에 진출했던 유턴 기업들의 유치에 성공한 전라북도에 오는 2016년까지 7천여 명에 달하는 고용 창출이 예상됩니다. 전라북도의 수요조사 결과 내년에 전문 인력 131명을 포함해 700여 명이 필요하고 3년 안에 4,700명, 2016년 이후까지 7,000명의 인력 고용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전라북도는 특히 유턴기업들이 여성들의 손길이 필요한 주얼리 가공업체인 만큼 도내 취업 약자인 여성들의 일자리 창출에 기회가 열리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가 올해 태풍으로 백수 피해를 입은 벼를 전량 수매하기로 했습니다. 수매 대상은 태풍 볼라벤과 덴빈으로 백수 피해를 입은 벼 중 농가가 수매를 희망하는 물량 28,322톤입니다. 수매는 오는 12월 31일까지 이루어지고 등급은 잠정 등회 규격으로 결정됐습니다. 최종 가격은 수확기 산지쌀값을 기준으로 내년 1월 농가의 정산에 지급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가 착한 가게의 가격 수준과 서비스 제공 등 질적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착한 가게 지정이 확대되면서 불친절 사례와 가격 인상 등의 문제가 제기되자 전라북도는 이들을 대상으로 가격 수준을 점검하고 폐업 또는 지정 취소 의사나 행정처분을 받은 사실이 있는지 등을 파악한다는 방침입니다. 전라북도는 또 착한 가게 도입이 서민 물가 안정에도 있지만 지역 내 건전한 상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제도인 만큼 함량 미달 업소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지정 취소를 한다는 계획입니다. 도내 연구기관으로 옮겨오는 타 지역의 연구원에 대한 지원이 확대됩니다. 전라북도는 주거비 지원 대상을 시군 출연기관까지 늘리기로 하고 지원 범위도 현행 아파트, 주택 등의 전세자금 대출에서 구입 신축까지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는 또 바우처 방식으로 문화스포츠 활동비를 지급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전북도정 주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